안녕하세요. 네, mon입니다.
벙입니다.
<laughs> 네, 저번에 육 편에서 이걸 하다 말았죠? 네, 아오니 칠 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맞다, 저번에 이거 어려워서 못했지. 어씨, 왜 안 밟아줘.
아,
아, 이거 어떻게 하지? 아, 이거 어떻게 해.
라이벌이 왜 치워?
아, 이거 도저히 모르겠네요. 이거 어떻게 해야 할지. 네, 모르겠습니다. 그냥 막, 현재, 현재는 막 하고 있는데 너무 어려워가지고. 아, 어쩔 수 없다. 네이버를 찾아봐야겠어요. 죄송합니다.
죄송해요.
맞다, 와이파이. 어디 보자.
근데 잠시 잘못했어도.
아오 점 육 공략 공략 보겠습니다. 자, 봅시다. 렉이 좀 심하네요. 어, 이거 여기 보자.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아래 위, 오른쪽 위, 왼쪽, 오른쪽. 뭐야? 난 이거 모르겠는데. 나는 왜 안 되지? 좀 나갔다 들어갈게요. 원래 이런 건가? 아닌데? 하... 어, 뭐야? 왜 안 돼?
아, 씨, 다시. 맨 처음 봅시다. 하, 맨 처음부터. 분명 이 사람이 오른쪽 왼쪽 아래 위, 오른쪽 왼쪽 아래 위부터 오른쪽 왼쪽 아래 위, 그 다음에 쪽 아래 위, 오른쪽 위 왼쪽 오른쪽, 오른쪽 위 왼쪽 오른쪽, 어, 오른쪽. 어! 드디어! 됐다. 어, 드디어 해냈어요. 으, 무서워. 무서워. 뭐야, 얘는? 뭐지? 어? 아이, 다음에 죽구나. 어, 열쇠다! 열쇠, 이 자식이. 아, 징그러. 컨트롤! 흐! 현관 열쇠를 얻었다. 오! 이제 탈, 이제 탈출할 수 있는 건가? 으, 나 이건 무섭다. 어, 뭐야? 갑자기 이게 사라졌네. 갑자기 이게 사라졌네. 어?
네가 말한 거야?
아니? 아오니가. 됐다. 이렇게 해서. 어, 무서워. 빨리 뛰어야 돼. 와!
뭐야, 끝인가? 필사적으로 달리는 사이에 마을로 나왔다. 괴물은 더 이상 쫓아오지 않았다. 그날 밤에 있었던 일은, 일을 나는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다. 말해도 아무도 믿지 않을지도 모르고 혹시 누군가 믿을지도 모르지만 어쨌든 나는 그 일을 빨리 잊고 싶었다. 그 괴물의 정체는 대체 뭐였을까? 아직 그 저택에 있는 걸까? 아니면 산을 헤매고 있는 걸까? 친구들의 시체는 아직 저택 안에 있는 걸까? 그런 일을 나는 생각하지 않았다. 한시라도 빨리 그 일을 잊으려고 한다. 네, 이렇게 해서 아오니를 해봤네요. 네, 어, 꽤 무서웠던데요? 네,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